할렐루야. 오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7장 8절과 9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에 때로는 이해 못할 일도 그리고 내 계획과 방법대로 아무것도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전 이스라엘 군대가 두려워했던 골리앗을 죽인 후 오히려 사울왕의 박해를 피해 목숨을 걸고 도망다녀야 했던 다윗의 10년이 그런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유대 땅에서 적국인 블레셋으로 그리고 험한 계곡이 사해로 이어지고 있는 엔게디 황무지로 숨었습니다. 그때 그곳에 사울이 혼자 들어온 것을 본 다윗의 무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좋은 기회라며 사울을 죽이고자 하였으나 다윗은 그때를 자신의 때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자신을 맡기며 사울의 겉옷자락만 잘랐습니다. 다윗은 도망자였지만 도망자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보다 더 어려운 영혼들을 품고 양육하며 자신을 죽이려 하는 왕을 살리는 등 생명이 흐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애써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대로 살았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말씀의 아라바는 사해와 그 주변 지역을 말합니다. 헐몬산의 풍성한 눈이 녹아 갈릴리 호수를 거쳐 요단강으로 흘러들어가 이스라엘 땅을 풍요롭게 하지만 사해로 들어간 물은 증발되어 더 이상 흐르지 않고 사해에 있는 아무 생명도 살 수 없으며 사해 밑은 광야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성전에서 물이 사해로 흘러 죽은 물이 되살아나고 그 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여 생물이 살고 바다가 되살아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 말씀과 같이 사해와 같은 죽음의 환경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과 인내로 생명이 흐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지경을 넓혀주셔서 10년의 도망자의 삶의 끝에 그를 헤브론에서 왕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사해와 같이 흘러온 모든 것이 죽어버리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 복음이 선포되고 진리가 전해지며 내 안에서 어둠의 세력이 떠나고 나보다 더 상처받은 영혼들을 품어 은혜가 흐르게 해야 합니다.
받은 은혜도 증발시켜버려서 죽어버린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물, 그 생명의 물이 넘쳐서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 시간을 살아간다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많은 시간 동안 내 방법대로 애쓰며 살아왔던 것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에 따라 은혜와 생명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더 이상 안주하지 않고 일어나 생명의 물이 흐르게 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우리가 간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우리의 지경이 넓혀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